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불, 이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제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이것이 이제 악이용되는 거죠. 악이용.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선언, 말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범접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그 서원기도보다는 그 작정 헌금이 더 이렇게 좀 더 와닿을 것 같네요. 작정 헌금. 내가 하나님 이런 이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작정해서 헌금을 이제 약정. 우리 교회에서 뭐 그런 일을 한 번도 하지 않지만은 좀 규모가 크고 <clears throat> 사람들이 모이고 이제 교회를 이제 새로 짓고 뭐 그런 필요성이 있는 교회에서는 작정 헌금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글로 또 이제 적지요. 작정 헌금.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을 이제 써내게 하죠. 그게 이제 고르반입니다. 그 고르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아, 이번에 이제 우리 교회에서 건축을 하기로 했길래 내가 1,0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1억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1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작정까지 글을 씁니다. 하나님께 드림입니다. 하나님께 드림, 고르반. 그런데 그것을 강제할 수는 없지요. 당신 이게 몇 년 전에, 몇 개월 전에 이렇게 작정헌금 결행했는데 왜 아직 안 내? 빨리 내! 이렇게 못하지요. 그 개인에게 맡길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이 본인이 스스로 하나님께 결심하고 하나님께 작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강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악이용하는 겁니다. 악이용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참 귀한 법인데 이것을 악이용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고르반, 내가 부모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는 이 정도 약정하고 이 정도로 해. 그래놓고 그 부모님께 드릴 봉양하기 위해서 작정한 그 돈을 쓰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다 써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너 왜 그래? 이렇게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는 내가 어머님 아버님을 잘 섬긴다. 부모 공양을 잘한다. 이렇게 외형적으로 형식적으로 사람들에게 자랑질을 되어버리게 되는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13절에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고 있다.
법을 악용하는 겁니다. 참 악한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일비재. 한두 가지가 아니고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종교 권력자들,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러한 일들이 밥 먹듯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많이 보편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한국 행정부가 그러지 않습니까? 법이 없어졌습니다. 자기가 하는 것이 법입니다. 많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는 것이 손을 씻고 안 씻고 이 외형적인 이것은 물론 씻으면 더 좋지만 이것은 아무런 그런 그 꼬투리 잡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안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사람을 16절에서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더럽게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는 <clears throat> 나와 있지 않지만은 그 이후로 19절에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나님께서는 하셨다. 그러면서 21절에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 맞지요? 손을 안 씻었다고 해가지고 손을 안 씻은 것이 먹으면 물론 이제 독약을 만졌으면은 죽지요. 하지만 대부분 웬만해서 이 사람 스스로 면역력이 있지 않습니까? 웬만한 미생물이 들어가더라도 입을 통해서 몸으로 들어가는 속에서 이 몸 기능에 의해서 건강한 사람들은 몸 기능에 의해서 이것이 해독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있는 탐심, 비방, 음욕, 교만, 질투, 악독, 탐욕, 이러한 것들이 우리 관계성을 파괴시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만연할 때 이 공동체가 다 무너집니다. 서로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신뢰가 무너지게 되면 공동체 기능은 완전히 없어집니다. 그게 지금 우리 행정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 위상이 그렇게 높았던 G8, G8번째 국가에 등극한다라고 선진국 반역에 들었다라고 그렇게 막 언론 나왔는데 1년 6개월 만에 이게 뭡니까?
그냥 OECD에서 가장 아래로 추락한 것이 이 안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안에서부터 나오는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지 않은 결과물이, 그래서 눈에 보이는 썩어지는 것들을 자꾸 바라보고 섬기고 하는 그러한 것들 속에서 결국 사람의 부패함, 그리고 하나님의 법이 무너지는 것이 현실화되면서 우리 공공의 기능들을 마비시켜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예수님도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여튼 마음 없이 말만 잘 번듯하게 하는 사람들, 이 형식적인, 그리고 자기 폼만 잡고 실제 자기 삶 가운데 오는 책임은 감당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이 부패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많은 공동체가 와해됩니다. 그리고 갈등이 많습니다. 그리고 싸움이 많습니다. 말만 많고 그리고 마음의 진실함이 없는 그런 곳에서. 그래서 우리가 늘 항상 진실한 마음, 성실한 마음을 마음 중심에 잘 담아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사도 바울의 표현이라고 한다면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속성이라고 봅니다. 마음의 진실함, 마음의 성실함, 마음의 진정성, 이러한 것들이 참 귀한 겁니다. 그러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따박따박 지혜롭게 해 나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내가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서, 그리고 우리를 더욱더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받아 나아가게끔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으로 한 주간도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쓰임의 역사가, 그리고 이 성령의 역사가 드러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서 이르시기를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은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창세기 6장, 로마서 1장, 마가복음 7장 말씀으로 마음 없이 말만 잘하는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음,
아버지 하나님의 이 모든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속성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지만은 사도 바울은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속성이 천지 만물 속에 깃들어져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하나님이 이 만물 속에 분명히 보인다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의 이 증언, 이 마음을 우리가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진실함과 진정성과 순수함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말이 앞서는 것이 아니고 몸발로 삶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의에, 하나님의 법도에 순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 교우들을 통해서, 우리 자녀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이 증언되어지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하는데 우리 모두가 귀하게 쓰임받아 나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멘. 484장을 찬송하고 나성원 집사님께서 헌금위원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484장입니다. 484장 1절 4절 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영원한 주님.